예, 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. 서순복입니다. 어, 오늘은 그 op-amp나 회로 관련해 가지고 어, 좀 이제 도움이 될 만한 책에, 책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op-amp 응용과 실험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산 책인데 그 내용을 보니까 좀 상당히 좀 알차게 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보면 이제 연산 <clears throat> 증폭기의 어떤 기본적인 특성이나 기본 동작에 대해서 이제 좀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쓰는 이제 기본 회로, 이제 뭐 반전, 비반전 증폭기, 전압 플로우, 반, 뭐 이런 회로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가감산 회로, 적분 회로, 그 다음에 이제 뭐 슈미트 트리거 회로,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주파수 발생 멀, multivibrate, 뭐 삼각파 톱니파 발진 회로, 정현파 발진 회로. 그러니까 이런 건 이제 저희가 사실 회로상에 이제 많이 쓰이는 부분인데, 정현파 발진 회로 같은 경우는. 그 다음에 이제 그 필터 같은 경우도 이제 좀 많이 쓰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op-amp 이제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 가지고 좀, 어, 잘 정리된 그런 좀 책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 <clears throat> 뭐 다음에 시간 되면 이제 슈미트 트리거 회로에 대해서도 좀 공부를 해볼 텐데, 이제 요런 회로에 대해서도 좀 설명이 좀 잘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삼각파 발진 회로라든지, 그 다음에 이제 뭐 톱니파 발진 회로, 그 이런 부분은 우리가 제어를 위해서 이제 많이 쓰이는 회로이기 때문에 실무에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op-amp 회로를 이용해서 이제 여러 가지 필터들이 많이 쓰이죠. 이제 그러니까 low pass filter, 이제 저주파만 이제 통과되고 고주파는 제거되고, high pass filter, 이제 저주파는 제거되고 고주파만 이제 통과하고, 그 다음에 이제 band pass filter, 특정 주파수 영역만 이제 통과시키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그 band rejection filter, 특정 주파수만 이제 그 이제 제거하고 이제 통과시키는 이제 그런 이제 필터인데, 이제 그런 이제 필터들을 이제 op-amp를 어떻게 구성, 구현했는지 이제 그 동작 원리나 이런 게 좀 상세하게 좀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op-amp 관련해 가지고 이제 좀 어떤 실무적이나 이제 이론적으로 좀 잘 정리된 책이라고 생각됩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요 싱크웍스라는 이제 그 주로 이제 그 티아이 디에스피 이제 칩을 이제 간에서 많이 다루는 이제 그 회사인데, 이제 그 디에스피로 모터 제어나 이제 전력전자 제어를 하려 그러면은 그 이제 입력을 피드백 받는, 그러니까 이제 에이디 컨버터를 이용해서 이제 디, 아날로그 신호를 이제 디지털화 하는 과정에서 에이디 컨버터 입력을 받을 때 이제 그 필터가 이제 중요하겠죠. 이제 이제 노이즈를 제거하고 원 신호만 이제 에이디 컨버터로 넣으려 그러면은, 그 여기는 이제 그 티나라는 이제 티아이사에서 제공하는 그 그런 시뮬레이션 이제 툴을 이용해 가지고 그 일단 뭐 좀 하는 방법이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실제 우리가 디에스피를 가지고 이제 펌웨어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전력전자를 제어할 때 필요한 그런 이제 op-amp 활용 방법의 실무적인 내용들이 좀 잘 되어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이 책 같은 경우는 이제 그, 어, 회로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 가지고 좀 설명이 되어 있는데, 이제 원리부터 해가지고 내용을 좀 보다 보니까 아, 아주 좀 알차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, 저도 좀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, 음, 좀 나중에 한 뭐 언젠간 되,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좀 이런 책을 좀 쓸 수 있었으면, 예, 하는 바람입니다. 그러니까 책 내용을 이제 뭐 꼼꼼하게 다는 보지 못했지만은 좀 필요할 때마다 이제 그 부분을 찾아가지고 이제 가끔씩 좀 참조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어, op-amp 관련한 이제 그 내용도 상당히 좀 그, 예, 이제 좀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op-amp 뿐만 아니라 그 이제 디지털 회로까지 이제 해가지고 그 내용들이 이제 좀, 예, 상당히 이제 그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이제 그 op-amp 이제 기본적인 그 이제 동작부터 해가지고 이제 활용, 여러 가지 이제 활용에 대한 부분도 좀 설명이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여기도 이제 그 필터에 대한 부분, 예, 여기 이제 아까 같이 이제 똑같이 이제 필터 기본적인 그런 내용들이 좀 나와 있고, 이제 그 필터들을 op-amp로 이제 어떻게 이제 구성하는지에 대해 가지고 이제 좀, 예, 예, 이렇게 설명이 좀 잘, 예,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은 그 이제 산업 전반에 많이 쓰이는 어떤 그런 이제 쓰여왔던 회로들을 이제 정리를 해놓, 해놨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필요한 경우 그 실무적으로 충분히 좀 예, 활용을 할 수가 있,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여기도 이제 오시, 아까 이제 이 책에서 설명했던 그 oscillator 같은 이제 내용도 아주 이제 다양한 그 이제 발진 회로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예.
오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네. 이거 뭐야, 이거네.
이건 이제 전원 부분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디지털 회로도 좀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
아,
좀 상당히 그 <clears throat> 이제 마이크로 컨트롤러까지 해가지고,
아니, 내가 도와줄게.
그러니까 이게 이제 전기전자 그 전반에 걸쳐 가지고 이제 거의 뭐 아날로그부터 디지털 회로까지 좀 책 내용이 알차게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책 보면서 이제 그 저도 이제 좀 공부 더 열심히 해서 좀 이런 책을 썼으면 좋겠다 하는 좀 그런 어 꿈을 좀 예, 가지게 되었습니다. 이제 이 책은 이제 그 저기 이제 절판이 된 회로고 현재는 이제 이북으로 그 나오고 있는 책입니다. 제가 이제 물리학과 졸업하고 이제 전기 전자부품 만드는 이제 일본에서 취직해가지고 이제 그 제일 처음 봤던 이제 쉬운 전기전자 회로 책을 이제 찾다가 이제 그 선배로부터 이제 이제 추천받은 책인데, 원래 이제 표지는 노란색인데 이거는 이제 좀 제본을 해가지고 그 좀 제본한 책이라서 좀 파랗게 보입니다. 원래는 이제 노란색입니다. 뭐 이 책도 그 내용은 이제 상당히 좀 이제 잘 되어 있습니다. 그 이제 옛날 책이다 보니까 주로 이제 뭐 티알이나 에프이티, 그 다음에 이제 뒤쪽에 보면 이제 그 자동 증폭기에 대한 내용도 좀 이제 설명이 잘 돼 있고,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예, op-amp 관련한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쓰는 그런 이제 부분이 좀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이오드, 뭐 티알, 그 다음에 이제 티알을 이용한 그 자동 증폭 회로라든지 이제 그런 회로들이 설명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op-amp 원리라든지 그 다음에 op-amp를 활용한 이제 이런 회로들이 이제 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어떤 좀 이제 기초가 이제 좀 부족한 그런 이제 분들한테 이제 좀 그 전자공학을 전공하지 않은 이제 비전자공학 전공자가 혹시라도 이제 그 이제 전자 관련 회사에 취직을 했다 그러면은 좀 이 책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현재는 이북으로 나오, 나오고 있으니까 예, 이북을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래서 이제 좀 제가 제 생각에 좀 괜찮다고 생각한 책들을 좀 예, 소개를 예, 해봤습니다. 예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
아, 나.